무명팀이 프로를 꺾고 오 주 연속 시청률 일 위. 방송가를 뒤집어 놓은 이 충격적인 사건의 전말이 궁금하신가요? 언론이 감추는 진실, 저희가 폭로합니다. 놓치지 않으려면 지금 바로 구독하세요. 신인 감독 김연경, 그녀가 이끄는 언더독 원더독스가 프로팀 정관장 레드스파크스를 삼 대 일로 꺾는 이변을 연출했습니다. 아무도 예상치 못한 승리였죠. 일 세트 패배 후 김연경 감독은 과감한 교체 카드를 던졌습니다. 이나연, 타미라 투입. 이 한 수가 흔들리던 팀 분위기를 완전히 뒤집었습니다. 몽골 듀오 인쿠시와 타미라의 맹활약, 특히 인쿠시의 블로킹은 오 점 영 퍼센트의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시청자 도파민을 폭발시켰죠. 과연 이건 단순한 우연일까요? 창단 첫 삼 연승과 팀 생존. 하지만 진짜 승부는 이제부터입니다. 김연경 감독의 친정팀 최강 흥국생명과의 마지막 대결, 이천 명의 관중까지 열광시킨 이들의 결말은 오 주 연속 일요일 예능 일 위. 단순한 예능을 넘어선 감동과 반전 드라마, 이 모든 파란의 중심에서 당신은 어떤 메시지를 보셨습니까? 댓글로 의견을 나누고 구독으로 진실에 동참하세요.